자, 안녕하세요. 제입니다. 자, 오늘 아스달 연대기가 열 시에 쇼케이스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실방을 했고요. 그래서 아스달 연대기를 제가 이 년 전에 지스타에서 플레이를 잠깐 해봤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한 정보가 공개될 줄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게임적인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적인 설명은 없었, 없었던 것 같고요. 그래도 좀 냉정하게 봐야 될 부분은 냉정하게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엔씨에서 티엘이라는 게임이 나왔는데 욕을 오질나게 많이 먹었습니다. 근데 이 아스달 연대기를 보면서 어, 티엘의 냄새를 굉장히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티엘이 <laughs> 제가 지금 하고 있지만 굉장히 하향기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요런 스멜이 난다 라는 거, 이거 여러분들이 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 제가 예측한 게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도 리니지 like 게임들은 쇠퇴할 것이다 라는 걸 조금 얘기를 했는데 지금 트렌드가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금을 점점 줄이면서 어, 그 다음에 엔씨 자체도 과금을 줄였는데도 성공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그런 살, 배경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러니까 뭐 디스가 아니라 그냥 팩트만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라마 원작을 한 거고요. 제가 이거 시즌 원, 투 다 봤어요. 어, 드라마 이준기 씨, 송중기 씨, 장동건 씨 나오는 거 시즌 원, 투 다 봤고, 아스달 연대기가 나온다 그래서 드라마도 다 보면서 이 세계관 자체를 그냥 이해를 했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어, 좀 세계관과 다른 세력이 하나 나옵니다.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아스달이라는 세력, 아고라는 세력, 무법이라는 세력이 나오는데 게임에다가 정치를 입혀놨어요. 어, <laughs> 제가 얼마 전에 티엘에서, 티엘에서도 정치질 하고 싶지 않다, 이제 길장 그만하고 싶다, 이런 말을 불과 어제 했는데 어, 게임에다 정치를 입혀놨습니다. 즐겁게 하는 게임을 하고 싶다. 이제는 나이도 먹었고 좀 뭔가 사람들을 비방하고 정치하고 헐뜯고 이런 거보다는 좀 즐길 수 있는 게임을 하고 싶다, 이런 말을 불과 어제 제가 했었는데 여기다가 정치라는 걸 대놓고 넣어놨거든요. 이게 어떤 부분으로 작용할지는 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스달 아고랑 싸우지만 세계의 세력을 보지만 무법은 용병 세력이에요. 무법으로 들어가게 되면 아스라, 아스달한테도 붙을 수 있고요. 아고한테도 붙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세계의 세력이 어, 결국은 이 대 일이 된다는 얘기예요. 누가 더 정치를 잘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편이 이가 되고, 내가 정치를 더 못하면 일이 되고, 지금 이런 세력이거든요. 그래서 아스달 세력으로 갈 건지 아고 세력으로 갈 건지 어, 자유용병 무법 세력으로 갈 건지 선택을 해라. 여기서 유저들끼리의 정치를 한번 해봐라. 아, 요런 지금 포맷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최초의 드라마를 게임화했다고 해서 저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었고, 도대체 언제 나오냐 언제 나오냐 말을 많이 했었어요. 불소 레볼루션 팀이 투입이 돼서 어, 지금 제작이 된 것 같고요. 넷마블 에프엔씨입니다. 그래서 서우원 대표가 나왔는데 대표나 총괄 피디 장현진 씨 어, 굉장히 뭐 저도 이제 나이가 먹어가는 입장이라서 생각보다 대표들이 젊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이 젊은 대표들이 영향이 있을까? 얼마 전에 금강선 씨가 윗대가리부터 바뀌어야 된다라는 말을 했었는데 어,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 대표들이 좀 젊은 모습들이 보였고요. 그 다음에 티엘에서 강조했던 어, 자연환경의 변화라는 표현을 썼어요. 캐릭터의 성장과 플레이와 아이템과 뭐 그런 채집에 영향을 준다. 뭐 예를 들어서 비가 올 때나 눈이 올 때 등장하는 몬스터가 따로 있거나 특정 날씨에 채집을 할 수 있는 채집물이 있거나 지역별 날씨에 따라 음식이나 의복을 바꿔야 된다. 열대지방에선 더운 옷, 뭐 어, 냉대지방에선 또 따뜻한 옷 이런 걸 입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게 티엘에서 굉장히 강조했던 부분인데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게 굉장히 커서 티엘도 많이 고쳤었거든요. 근데 이제 날씨에 따라서 요런 컨텐츠가 있다라는 것 정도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이게 모바일 게임이다 보니까 냉정하게 말해서 모바일 게임 유저들이 스토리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물론 저도 그렇고 오히려 컷신 때문에 어, 더 지루함을 느끼고 그 컷신 때문에 이탈하시는, 이탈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게 바로 뭐였냐? 프라시아 전기가 그랬어요. 어, 굉장히 스토리 집어넣고 컷신 스킵 못하게 만들어놔서 사람들이 레벨 찍는데 굉장히 버거워했고 그 스토리 보는 것도 굉장히 버거워해서 그것 때문에 이탈한 상황도 생겼거든요. 그래서 적절하게 스킵 버튼이 들어가 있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괜히 no skip의 스토리를 모바일 게임에서 강조하다가는 역효과가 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명소나 건축물을 건설한다, 어, 건설한다고 했는데 이 게임 드라마에 보시면 다른 민족을 침략하기 위해서 다리를 건설하고 뭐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 도르래 같은 그런 걸 건설하고 있거든요. 그 건설하는 드라마의 장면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명소나 건축물을 건설할 수 있다라고 나왔고요. 시스템이 참 티엘이랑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느낀 게 갈고리 타는 모습도 그렇고 뭐 같은 게임은 아니겠지만 게임의 트렌드가 유행을 탄다라는 느낌을 제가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어느 한 게임사에서 이렇게 나오면 그 뒤로 나오는 게임사들 거의 유행같이 비슷한 형식으로 좀 나온다. 이런 게 제가 많이 느끼는 점인데 뭐 물론 따라 만든 건 아니겠죠. 근데 갈고리 보물상자, 자원 풍족도 시스템, 그 다음에 생활 콘텐츠들이 많다. 채집, 낚시, 벌목 이런 것들이 있고 거래소를 이용 가능하다. 뭐 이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멀티 클래스라고 얘기하는데 음, 티엘과 자꾸 비교하면 안 되지만 비슷해요. 주직업과 부직업을 가지고 있고 부직업의 공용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 패시브를 사용할 수 있다. 아마 티엘 하신 분들은 굉장히 이해가 빠를 겁니다. 무기 두 개를 가지고 거기 있는 스킬을 땡겨오는 느낌이거든요. 지금 여기서도 동일한 방법을 쓰고 있어요.
여기는 클래스라고 칭하고 있고 티엘은 무기라고 칭하고 있는데 멀티 클래스에서 주직업과 부직업을 선택한다. 부직업에 있는 공용 스킬을 땡겨와서 쓴다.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클래스 변경이 가능하고 패시브까지 사용할 수 있다라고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일정 시기마다 신규 클래스를 추가하겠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 다음에 파티는 어, 던전, 그러니까 던전형 게임이 될 수도 있어요. 던전에서 뭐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지금 정확히 안 나왔지만 어, 던전을 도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파티는 던전 속에서 직업별 역할 수행을 해야 된다. 어, 속성별 던전이 있다. 이런 것들을 언급한 거 보니까 이 던전들의 난이도가 또 어느 정도 될지도 한번 모바일 게임에서 한번 봐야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세력 점수로 기여도 등급이 정해진다고 했는데 세력 점수가 올라가면 어, 이 등급이 정해지고 등급 전용 상품이나 수락 가능한 임무가 추가되거나 어, 등급별 재화 획득이 되거나 능력치가 상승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큰 세력일수록 받는 혜택이 더 크다는 거죠. 그래서 세력을 크게 만들려면 어, 아까 무법 세력이 중립 용병 세력이라고 얘기했는데 무법 세력이 아고한테 갈 수도 있고요. 어, 다른 세력이 아스달한테도 갈 수 있고요. 그런 정치적인 그런 것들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총세력장은 투표를 통해서 아스달과 아고는 상위 이용자 다섯 명을 선거를 한대요. 그래서 야, 내가 정치인도 아니고 간접적으로 게임에서까지 그런 정치, 그 다음에 투표, 사람들의 민심, 뭐 이런 것까지 하는 게 저는 솔직히 좀 힘들긴 힘들더라고요. 이게 게임에서 힘든 적은 저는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 지치고 사람과 사람이 뒤통수 치고 소시오패스 같은 사람 존나 많거든요. 그런 거에 이제는 좀 약간 환멸을 느끼고 있는 그런 단계였는데 어, 그거를 메인으로 내세운다고 하니까 어, 잘못 들어가면 스트레스 엄청 받겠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고. 근데 다섯 명 중에 선거를 한대요. 근데 근데 무법 세력은 그냥 돈 많이 쓴 일 위가 세력장 하래요. 그래서 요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총세력장들은 직결령, 척살령, 경비병, 확성기를 사용할 수 있고요. 총세력장은 뭐 세금이 들어오는 거에서 어느 정도 받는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스텝 버프를 이용할 수 있는 집무실이 따로 있대요. 그러니까 게임 내에서 등급을 명확히 나누겠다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연맹 시스템 연합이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하나의 길드가 서버를 독점했어요. 뭐 저도 제이전설이라는 길드로 많은 길드들과 싸워왔지만 근데 요즘에는 연맹체계입니다. 막 십 연맹, 이십 연맹 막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뭐 하나의 길드가 강성한 것보다는 여러 개의 길드와 유대를 쌓아서 내 편을 많이 만들어서 어, 적을 찍어 누르는 이런 형태들이 지금 계속 보이고 있거든요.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근데 이런 것들이 어, 안에 정치가 들어갑니다. 엄청난 정치와 엄청난 배신들이 난무를 하는데 어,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영지전이 있는데 영지전에서 이제 버프들이 들어온다. 그 다음에 과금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 사전 예약 선물을 보면 탈 거랑 펫이 있습니다. 그래서 탈 거 펫이 뽑기로 유추가 되고요. 클래스가 과연 뽑기인가 아니면 클래스 무기가 뽑기인가 이건 정확하지 않아요. 그래서 공개를 안 했기 때문에 펠거, 탈 거 펫이 전부 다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 다음에 요즘에 탈리니지라고 해서 step up 단계별 패키지에서 벗어나는 모습들을 게임사들이 보여주고 있는데 어떤 형식의 어, 어떤 형식의 음, 과금 비엠을 낼지. 요즘에 과금이 매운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엄청난 어, 반감을 보이거든요. 근데 어, 그런 말도 운영 중에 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얘기하는 거 티엘의 운영을 아마 많은 게임사들이 지켜봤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전담 서비스 운영 부서를 만들겠다. 아, 원래 이 모바일 게임 같은 거 하다 보면은 고객센터나 이런 데 전화하거나 어, 연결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 다음에 답변도 굉장히 늦게 오고 돈 쓰는 거에 비해서 서비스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서비스 전담 부서를 운영을 하겠다. 대규모로. 이게 얼마나 작용할지 모르겠지만 어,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작업증 abusing 막겠다? 모든 게임사가 얘기하지만 모든 게임사가 못 막고 있습니다. 아시죠? 어, 그 다음에 어, 통합정보 시스템을 이용해서 시세나 랭킹을 접속 안 해도 어, 확인할 수 있게끔 하겠다. 원격 플레이 가능하게 하겠다. 소통하겠다. 맨 마지막에 후원 코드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후원 코드가 득과 실이 굉장히 많거든요. 후원 코드 달면 저도 뗐지만 방송을 열심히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 사람들 사이에 후원자와 구독자 사이에도 또 정치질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저는 굉장히 싫어하는 시스템 중에 하나지만 후원 코드라는 걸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후원 코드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사월 런칭입니다. 그 다음 오늘부터 사전 예약 시작이고요. 그래서 총 테두리를 보면 뭐 게임적인 디테일한 부분은 크게 설명이 없었다. 그리고 음, 정치에 관해서 굉장히 심도 깊게 얘기하고 있다. 근데 이 정치라는 게 뭐 여러분이 느끼기에는 어, 이 게임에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지만 어, 시대의 트렌드에 따라서 악영향이 미칠 수도 있거든요. 저는 지금 나오는 엠엠오알피지들이 계속 있는, 제가 린저씨의 마지막 세대입니다. 마지막 세대들을 위한 게임이 아니라 십 대, 이십 대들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게임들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 린라이크의 과금을 버리는 게임사가 어, 더 상승할 것이다라는 예측을 제가 내놨어요. 예, 점점 점점 버리는 단계이기 때문에 뭐 아직 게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뭐 확실하게 말씀은 드릴 수 없지만 항상 얘기합니다. 제이의 능력을 높게 봐주는 어, 게임사는 최선을 다해서 어, 영상을 만들고 방송을 할 생각은 많죠. 많은데 어, 넷마블 쪽에서 뭐 연락 한번 주시면 제가 한번 열심히는 해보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팩트적인 거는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 같아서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어, 조금 더 어, 주기적으로 사월 달까지 아스달 연대기의 어, 소식들이 나오게 되면 어, 저 저희가 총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시간서부터 저랑 같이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더 많은 정보가 나오게 되면 우리 제이 채널을 보고 계시면 되니까 우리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